내가 할게! <laughs> 야, 야, 내려가래.
그치, 그치.
여기야, 여기, 여기.
야, 바로 날아서 가자.
야, 야, 야.
날아서 가자. 날아서 가자.
날아가자고?
날아서 가자.
야, 야, 야!
아니, 눌러야지!
아, 안 보여, 씨! 안 보인다고! 야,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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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미쳤어, 미친 거야!
아, 어차피 체크포인트야.
미친.
너무 앞이었어, 너무 앞이어서 사풀리 움직일 수가 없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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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이거 마우스 돌리면, 이 마우스 돌리면 대가리가 보인다고.
오케이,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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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
아, 너가 가자 했는데 너가 롤을 안 잡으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빨랐어. 생각보다 빨랐어.
아니, 좀 와봐, 좀 와봐. 오케이.
안 맞겠지? 지금이야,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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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안전하게 가, 안전하게. 자, 자, 다음 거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야, 이거 안전하지 않잖아.
다음 거에 가지 않을까?
야, 니가. 야, 야, 봐봐. 이거 나 패턴 알았다. 자, 지금 꺼졌잖아. 다음 거 꺼지면, 다음 거 꺼지면 바로 가자.
가운데 열리고, 그 다음 양옆이야. 알고 있어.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돌려라. 돌려라 좀 제발.
아니, 잠깐, 이거 끝나고 바로 갈라 했지. 기다려봐. 오케이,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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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그치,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그냥 가, 제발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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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따라가야 돼.
이거!
우리가 따라가야 돼. 얘 속도만큼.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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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만큼 또 따라가야 돼. 알겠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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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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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지금 다시 좋아, 좋아.
이제 좀 있으면 너가 돌려야 돼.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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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괜찮아.
잠깐, 잠깐, 잠깐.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려야 돼.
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야, 가자. 아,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 돌려, 돌려, 돌려줘, 돌려줘.
아! 아, 야, 근데 이거 돌리려 했는데 너무 <laughs> 각이 안 맞아. 오케이, 다시, 다시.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괜찮아, 괜찮아.
처음 치고 나쁘지 않은 시도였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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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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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가자, 가자, 가자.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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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바로 타, 바로 타, 바로 타. 오는 거 바로 타.
바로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확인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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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어.
예, 예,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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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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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확인했어. 가자, 가자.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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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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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야, 이 정도면 빨리 달린 거 아니야, 우리?
안 돼, 이게 봐봐.
<laughs>
인코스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많이 돌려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웃 코너로 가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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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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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괜찮아, 괜찮아. 편해, 편해, 편해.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편해, 편해.
간단하잖아, 간단하잖아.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야, 야, 먼저 탈 준비, 탈 준비. 야, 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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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자, 가자. 아, 아. 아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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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진짜 해봐. 아, 씨발, 진짜 해봐, 제발.
아이, 진짜 나. 아, 내가 근데 여기서 더 돌려서 살짝 멈췄어야 됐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니까, 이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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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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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편해, 편해, 편해. 장애물 없다고 생각해, 그냥.
아, 없어, 없어, 없어. 장애물 없지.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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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야, 야, 다 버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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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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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야, 그냥.
그래. 아웃 코너로 가면 안 돼.
야, 근데 약간 눈깔이 보니까 좀, 오우, 야, 역겹다. <laughs> 야, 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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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가봐, 그만 가봐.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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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아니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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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려야 돼, 그니까. Go go go.
그 다음 간다, 천천히. 야, 가자, 빨리, 빨리, 니가 돌려야 된다니까.
야, 잠깐만, 야, 야. 아니, 돌렸는데 앞으로 가는 게 좀 늦었어. 야, 우리 그러면은 저 끝쪽으로 가야 되거든.
아,
오케이, 이해했어.
끝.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뭐 갈 거야? 아니, 어떻게 할 거야?
야, 이제, 이번 가면 돼, 이번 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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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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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냥 가. 야, 자기 없다 생각해.
가, 가, 알아, 알아. 그냥 가, 그냥 가.
어.
장애물 없어, 장애물 없어. 없는 거지, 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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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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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치, 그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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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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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만, 너 그만.
오케이, 오케이. 이 끝쪽에 있어야 돼.
어, 오케이.
끝쪽으로 가야 돼, 끝쪽으로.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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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그만, 그만, 너 그만 돌려봐. 제발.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만 돌리, 잠깐만.
야, 그만해, 빨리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그렇지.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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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돌려, 같이 돌려, 이제 같이 돌려, 같이 돌려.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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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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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잠깐만. 야, 이거도, 야, 끝쪽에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니, 아, 잠깐, 씨발, 잠깐만. 아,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생각 한 번만 정리하고.
잠깐만. 아, 잠깐만.
오케이, 정리 한 번만 해보자.
아, 진짜. 뭘 정리할 건데, 너가.
오케이, 오케이.
너 집안 정리라도 할 거야?
오케이, 됐어. 마음의 정리 완벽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음의 정리를 해야 돼, 일단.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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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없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아, 진짜 너 시청자 악질이다.
장애물 없어, 여기 장애물 없어.
나쁜 게임만 추천하네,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나,
너만 시키란 말이야, 그걸.
야, 야.
왜 나한테까지 시키는 거야?
채팅 그만 보고 게임하라고.
채팅이 재밌는 거 어떡해.
아니, 진짜.
모니터 앞에 딱 켜놨어.
이 녀석 어쩐지 아까 집에서 계속 누르더라. 야, 그만해봐, 그만해봐.
아, 근데 채팅이 재밌잖아. 아니야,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려야 돼.
어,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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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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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야, 잠깐, 잠깐만.
어, 그렇지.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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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타이밍 봐, 타이밍 봐. 타이밍, 타이밍. 지금, 지금, 지금. 이거 끝나면 바로 가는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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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자, 가자. 아, 느려, 느려, 느려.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진짜, 바로, 진짜 바로. 아, 진짜 바로, 제발.
바로 가는 거 아니야, 바로 가는 거 아니야.
아, 힘 줘봐. 힘 줘봐, 제발.
아, 씨, 잠깐만.
아, 그냥 바로. 내려줘.
아, 이게 두 칸이어서 무서웠어. 이게 한 칸이 아니고 두 칸이니까 살짝 빡세 보였어.
아, 이거 죽었잖아, 이것도.
<laughs> 두 칸이라 살짝 빡세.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음 갈 준비. 가자, 가자, 가자.
아, 야, 장애물 없어, 장애물 없어, 장애물 없어.
아, 이지 하잖아. 여기는 이지해, 여기는. 오케이, 가자, 갈 준비, 갈 준비.
이지, 이지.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내가 돌렸어, 내가 돌렸어. 잠깐만.
아, 아니야, 그만 돌려, 그만 돌려야지.
너무 돌렸어.
아니, 이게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가 물처럼 따라가지 않는다니까?
오케이.
우리가 직접 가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야, 잠깐, 잠깐, 잠깐만. 다음 거에. 이거 지나고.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 기, 기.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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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내가 맞출게.
이게 없잖아.
어, 내가 맞출게.
없잖아, 없잖아, 그냥.
어, 가.
장애물 없잖아, 그냥.
어,
가, 가. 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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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가.
색깔 다른 타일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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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온다, 온다, 온다. 잠깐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앞으로 가야 돼, 같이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렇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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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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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만해봐.
좀 더.
아, 그만해봐, 제발. 야, 야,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할게, 오케이. 진정할게, 진정할게.
야, 씨.
잠깐, 잠깐만. 손 좀 녹이고, 손 좀 녹이고. 나 손이 너무 차가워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핫팩에 손 녹였어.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이거 다음, 다음, 다음.
오케이, 오케이. 몇 분 남았어, 혹시?
가, 가, 가.
<laughs> 가, 가, 가.
아, 시간 중요하지 않아, 지금. 가, 가.
아, 그래? 잠깐, 이 다음 거에 가자.
없다고 생각해, 시간 돼.
이 다음 거에 가. 이 다음 거에.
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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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 눌러, 너 눌러, 너 눌러, 너 눌러.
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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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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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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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눌러, 천천히 눌러.
<laughs> 오, 씨, 밀렸다, 밀. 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어, 천천히 눌러, 제발. 아, 내가 돌려야 돼, 그치?
여유롭잖아, 여유롭잖아. 오케이, 오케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내가 돌려야지. 그치?
천천히.
중요하다. 오케이.
잠깐, 좀 돌릴까? 우리 좀 갈까? 좀 갈까?
어, 그치, 그치.
<laughs> 좀 옆으로 갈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좀 가, 좀 가, 좀 가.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돌려야 돼, 내가 돌려야 돼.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아, 알아, 알아, 알아.
오케이, 안 뺏겠다, 안 뺏겠다. 다음 거에, 다음 거에, 다음 거에, 다음 거에.
그러면 안전하게 그냥 하나씩 가자.
오케이.
그러면 안전하게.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너 말대로. 오케이.
Go go go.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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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그만, 알아. 오케이, 오케이, 그만.
조금씩, 조금씩.
가, 가, 가.
가, 가, 가.
우리 쫄보 되는 거야. 쫄보 되면 돼. 그냥 쫄보. 이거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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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가자.
야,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오케이, 쫄보 하는 거야.
가, 가.
가, 가, 가. 체크포인트 눈앞이야, 그냥. 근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뭔데? 길이 안 보이는데.
밟아, 밟아, 밟아.
일단 둘러봐, 한번. 예?
아하, 아하. <laughs> 야, 외워야 돼.
아! 야, 야, 이거 길을 외워야 되네.
외워야 돼. 자, 일단은
외워야 돼, 외워야 돼. 자, 기다려봐. <laughs> 일단.
얘네들이 일단 체크포인트 기준점으로 했을 때 저거에서 타고 들어와서 여기서 내려가서 위로 올라가서.
야, 칸수로 세. 하나, 둘, 세 칸이잖아. 오케이, 세 칸에서 하나, 둘, 셋, 네 칸. 네 칸 내려가고, 세 칸 앞으로 가고, 세 칸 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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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네가 저 마그마를 보고 셀 수 있다고 이걸?
가능, 싹 가능.
아, 가능. 오케이. 너 믿어볼게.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3칸, 4칸, 6칸, 4칸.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오케이, 저 배 기준으로 하면 되거든? 배 기준으로, 끄트머리 있지? 노란 색깔 끄트머리. 그쪽 살짝 앞으로 가서 위로 올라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직진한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3칸, 4칸 간 다음에 그 저기 배까지 가서 위로 4칸 또 가서 이제 이게 간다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위로 세 칸, 위로 세 칸만 가면 돼. 오케이, 위로 세 칸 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자, 자. 예, 자, 예, 아, 야, 야, 설마 잠깐 이 시점으로 가는 거야? 아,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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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씨.
야, 해봐. 너가 마그마 보고 할 수 있다며. 나 따라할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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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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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여기야.
오케이, 여기 돌려야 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여기야. 아, 내가 봤을 때 여기야, 그냥.
여기 돌려야 돼. 여기 돌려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봤을 때 여기야, 그냥. 아, 내가 봤을 때 여기야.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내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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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야.
돌려야 돼. 여기서 돌려야 돼.
여기가 중앙이야.
여기, 아니, 돌려야 된다고.
아니, 아니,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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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미친놈아.
돌려야 된다고. 여기서 일자로 가야 된다고, 미친놈.
오케이, 여기야, 여기야.
여기 일자로.
봐봐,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일자로만 가, 일자로만.
일자로, 일자로.
좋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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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알게, 알게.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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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야, 멈춰봐.
멈춰, 멈춰, 멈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좀 더 가야 돼. 좀만 더, 좀만 더. 한 번 더, 한 번, 둘, 셋.
하나, 둘, 셋.
아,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아, 왜 두 번 눌러? 왜 두 번?
아니, 좀만 더 가야 돼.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내가 돌릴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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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앞으로 가, 앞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가 한 번 더 해봐. 불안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앞에 맞아. 앞으로 가, 앞으로.
아, 가, 그니까.
야, 여기서 꺾어야 돼, 꺾어야 돼. 저 타일 쭉 따라가면 돼, 이제. 저 타일 쪽으로. 오케이, 돌려, 돌려. 너 돌려, 돌려, 완전히. 오케이, 가, 가, 가. 이제 앞으로 가면 돼. 앞으로 가면 끝이야, 앞으로 가면 끝이야.
아, 니가 좀, 아, 그냥 거기 가시 있으니까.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봐봐.
진짜 왔어, 그냥.
야, 저 배 기준 딱 하면 된다니까.
나이스. 일단 가자. 일단 넘어가 보자.
일단 넘어가 봐. 예? 아, 이거 줘야 돼, 줘야 돼.
뭐, 아, 속도, 속도, 속도.
이거 속도 돼야 돼, 속도.
아, 오케이. 야, 이거 오른쪽.
아, 이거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앞으로 스페이스 연타라.
오케이. 그러면 야, 봐봐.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바로 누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렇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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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너 돌려, 돌려.
야, 돌려줘, 돌려줘.
야! 아, 근데 돌리면 나가지 않냐, 이거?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하나 둘 셋 해도 연타하지는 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느낌 있게.
오케이, 느낌 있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가잖아.
딱딱딱딱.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아. 이 정도 좋아.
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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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괜찮아, 괜찮아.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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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가, 가, 가.
오케이, 오케이.
돌려, 돌려. 내가 돌려, 내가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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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돌려.
바로 가, 바로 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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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야, 잠깐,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자, 잠만, 잠만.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봐봐. 요호. 아, 오케이, 야, 감 잡았어.
언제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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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지금, 지금, 빨리, 빨리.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봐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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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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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기다려봐.
에, 에, 에. 내가 돌릴게. 기다려봐. 내가 돌리면 돼. 내가 돌리면 돼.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내가 말해줄게. 다시 이제 다음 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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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야, 여기 아니지.
우이, 아야, 여기 잠깐만, 이거. 야, 오케이. 중심 잘 맞추는 걸로.
아, 괜찮아, 어,
중심 잘 맞추는 걸로. 야, 이건 쉽잖아, 이제.
괜찮아. 어, 쉬워.
돌려, 돌려, 돌려. 가자, 가자, 가자. 여기까지 빠르게 가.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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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렇지.
야, 잠깐만!
아니, 봐야 돼.
<laughs> 봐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좀 내가 한 바퀴 돌 때까지 기다렸어.
아니, 봐봐, 봐봐.
오케이. 오케이, 이건 쉽잖아, 그냥. 예. 아, 조금 모자랐다, 속도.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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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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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에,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같이 돌려, 같이 돌려.
오, 잠깐만.
야, 내 한 바퀴 더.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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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됐어요.
야, 좀만 앞으로 가봐, 좀만 앞으로 가봐, 좀만 앞으로 가봐, 좀만 앞으로 가봐, 좀만 앞으로 가봐.
오케이, 좀만, 좀만, 좀만.
앞으로 와봐. 내가 지금 하는 순간 너가 스페이스바에 바로 돼야 돼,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렇지!
오, 야, 야, 야. 오.
좀 기다려, 속도 좀, 속도 좀, 속도 좀. 지금!
야, 잠깐만. 오, 야.
우후! 아, 된다니까, 된다니까.
됐어, 됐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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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믿어, 나 믿어.
진짜.
아, 이거 왜?
오, 오, 오. 야, 잠깐만. 좀 한 번, 오, 씨, 잠깐만.
아,
뒤로 좀 갈라 했는데, 이게.
야, 야, 너 미션 준 사람 너지?
<laughs> 앞으로 가지네. 내가 왜죠? 야, 아니야, 여기 이름 떠, 거기에. 미션 준 사람 이름이 뜬다고, 위에.
다른 아이디로 들어왔지, 너.
아, 내가 다른 아이디가 어딨어. 나 태블릿 3개밖에 없다니까. 태블릿 3개로, 어? 다른 아이디를 2개까지밖에 못 들어가. 미안하지만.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시간 없다, 시간 없다. 가자.
야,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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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여기 갔다 하잖아. 오, 예, 돌려, 돌려.
오.
바로 가, 바로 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잠깐, 좀, 야.
야, 중앙으로 가야 돼. 중앙으로, 중앙으로 알겠지?
<laughs> 중앙으로 가야 돼, 중앙으로, 오케이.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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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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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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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앞으로, 앞으로. 야, 야, 잠깐, 잠깐. 야, 오, 야, 야, 중앙 맞춰, 중앙, 중앙, 중앙.
야, 중앙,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오케이.
그렇지, 중앙이 핵심이야, 이게.
오케이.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자, 오케이.
너가 봐, 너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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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딱 좋아, 딱 좋아.
그렇지.
야, 앞으로 가, 앞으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야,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아, 야, 야, 자기 진짜, 자기 진짜, 자기 진짜. 야, 여기 10이야, 여기 10이야. 여기까지 아니야, 여기까지 아니야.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여기 체크포인트 10이잖아. 야, 여기까지 아니야? 10 맞아, 10 아니야?
이거 미션 어떻게 해야 돼?
10까지 깨야 되는 거 아니야? 11, 10까지 깨야 되는 거 아니야?
10까지 아니잖아.
10이야.
그러니까 10까지 왔잖아, 우리가.
왔어? 그럼 합격이야. 수락 눌러, 그냥.
아, 이거, 아니야, 성공을 내가 누르면
바퀴 눌러, 바퀴. 성공 눌러. 너가 누르면 돼. 너가 눌러도 되고, 시청자가 눌러도 되고.
아하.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뭘 감사해, 우리가 한 건데, 씨. <laughs> 우리가 씨 성공했는데? 뭘 감사해? 어디 진짜.
야, 안 됐다. 너는 혼나야 돼. 너 이 관짝 들어가라.
간짝이야? 간짝임 이거지.
너 나랑 생각 똑같네? 유후! 가자.
야, 모자 괜찮은데?
잠깐만. 카트를 좌우로 움직여 분사기를 조종하고 뭐라고?
모자 나쁘지 않다, 야. <clears throat> 예?
가볼까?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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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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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차피 다시 하면 돼, 다시 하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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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응, 오케이.
아, 설마 이거, 잠깐만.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뭔 느낌인지 알았어. 이해했다, 이해했다.
어떤 느낌이야? 어떤 느낌이야? 어떤 느낌인데? 나한테 알려줘야지.
누르면 돼, 누르면 돼, 누르면 돼, 누르면 돼. 그러니까, 너 쪽으로 누르면 너 쪽으로 꺾여.
누르면 된다 그냥? 그냥 눌러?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 같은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알겠지?
아, 하긴, 하긴. 너가 눌러 빨리. 야, 뭐해?
잠깐만, 이게 나는 한 번 누르면은 쭉 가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살짝만 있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러 번 눌러야 되는지 몰랐다.
여러 번 눌러야 되는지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눌러봤잖아, 저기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치, 그치.
너 눌러, 너 눌러!
아, 너가 먼저 왜 누르는 거야, 근데?
아니, 탔는데, 나는 그러니까, 그게 뭐냐, 아니, 주시퍼 그게 뭐냐면, 아니, 봐봐, 봐봐, 이게 뭐냐면, 딱 타기 전에 나 앞으로 한 칸 더 가야 된다 생각해가지고 누르고 있던 거야.
나는 아직 생각을 잘 못하겠. 아니, 그러니까.
노를 젓고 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니 눌렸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눌러, 눌러, 눌러. 오케이, 눌러, 눌러, 눌러.
나 알았어, 알았어, 확인했어. 나 철저하지.
눌러, 눌러, 눌러!
야, 야, 아니, 왜 이래 되는 거야? 아, 이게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이게 꼭 가로 본능이 좀 생겨야 되는 거야?
할 수 있잖아. 아, 근데 그 정도 할 수 있잖아. 저 정도 해줄 수 있잖아.
아, 잠깐. 아, 그러니까 날 누른다는 거잖아.
난 너의 컨트롤을 믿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보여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슨 느낌 딱 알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아니네.
괜찮아, 괜찮아.
오, 예, 예.
난 알아. 아, 난 알아. 이 게임, 고작 게임 주제에 나의 눈을 피할 순 없다고. 봐봐, 얼마나 멋있어.
우리 한 12시간 잡아야겠는데?
아니야, 거의 다 왔어, 우리.
거의 다 왔다고?
그럼.
구라가 많이 늘었네?
재밌다. 야, 재밌어. 야, 재밌어.
구라가 많이 늘었어.
야, 재밌다, 이거.
근데 나 모가지가 아파.
<laughs> 야, 야, 이거 재밌냐? 목이 왜 아파?
너랑 이거.
잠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야, 여기는 깨는 거 쉽잖아. 잠깐만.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아, 이제 물살이 있네. 물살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그냥 편하게 그냥 우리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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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너 돌리면 돼, 너 돌리면 돼. 돌려, 돌려.
너 돌리지 마. 오!
아니야, 내가 딱 돌리면 돼.
돌려, 돌려, 돌려. 아, 기다려, 돌려줄게.
앞으로, 앞으로.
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맞춰줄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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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오케이, 가.
아, 이게 내가 해줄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와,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야, 잠깐만, 이거, 잠깐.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야, 잘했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잘했어, 진짜. 우리 서로에게 칭찬해줄 필요 있어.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오케이.
워블아 잘했어.
오케이, 주시퍼. 나쁘지 않았다.
좋았어. 가자.
좋아, 좋아, 나, 고고고고.
고.
오케이, 야, 이거 천천히 해도 돼. 우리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돌려, 돌려, 돌려.
내가 먼저 돌려놔, 살. 오케이, 좋아.
아, 좋았다, 좋았다. 아, 내가 좀.
진짜!
아, 이게 같이 해줄 필요가 있긴 하다.
야, 그 위에 판정이 살짝.
아, 근데 이거는 서로 맞춰야 돼.
오케이, 오케이.
진짜 잘 맞아야 돼.
이거 서로 앞으로 살짝씩 움직여줘야 돼.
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같이 하면서 앞으로 좀 가야 돼.
돌려놓고 앞으로 가야 돼.
중앙으로. 오케이. 가자. 이거 서로가 잘해야 된다. 아, 이거 좀 돌려줘서 엉덩이 치워줬어야지.
아, 이거, 야, 잠깐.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아쉬웠어.
아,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아쉬웠어?
오케이, 가자.
가보자고. <clears throat> 잠깐만, 앞으로 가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일단은 저희가 따로 멤버는 없고요. 그냥 같이 게임 하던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하고 있네요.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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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너가 돌려야 돼, 너가 돌려야 돼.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줘요, 앞으로 가줘요.
아, 내가 아니, 여기야, 봐. 여기가 바로 꺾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우측으로 붙어야 돼. 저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무슨 느낌인지 알지? 응.
가자고, 가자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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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타는 것부터 뭔가 우리. 잠깐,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아,
아, 잠깐, 야, 이거는 탈 때부터 잘못됐어, 방금. 야, 수평 지켜, 수평 지켜, 탈 때.
어, 오케이, 가.
오케이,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딱이야, 딱이야. 같이, 앞으로, 앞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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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속도 내면 안 돼.
야, 돌려놔, 돌려놔, 돌려놔.
속도 못 나가면 안 돼. 그치, 좀 앞으로, 중앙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중앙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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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으로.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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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그만. 야, 갑자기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야 돼.
아, 같이 돌리려고 그랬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이게 저쪽 라인은 최대한 우측으로 붙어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나 지금 이거 벌써 두 번 얘기했다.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두 번, 두 번 가지고 안 될 수도 있어. 36번만 얘기하자. <laughs>
맞아요. 제 친구들이 주변에 다 재밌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좀 색달라요. 근데 맛들이 다 달라가지고.
오케이, 아, 돌려, 돌려. 야, 이거 좋은데, 좋은데? 아, 잠깐만. 아.
아야, 안 좋아, 안 좋아. 야, 이게 같이 해줘야 된다니까. 아, 이게 같이 해줘서 이게 붙어야 된다고, 우측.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을 제대로 익혀야지. 한 번에 끝까지 갈 수 있어.
아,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같이, 같이, 그치. 조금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우측에 붙으면 좋아. 아, 좀 더 돌려야 돼, 너 돌려야 돼, 그치?
오케이, 오케이.
우측에 붙으면 좋아.
우측부터 우측.
우측에 돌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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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근데 같이 했는데, 이거 보니까, 아니, 너가, 너 쪽으로 최대한 돌린다.
같이. 아니, 저게 같이 해서 앞으로 치고 나가야 돼.
앞으로 가자.
야, 작전 변경. 뒤로 가자.
예, 그러니까, 예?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에이, 이해했어. 자, 어떻게 하냐면, 아니, 야, 주시퍼 봐봐.
아, 뒤로 가자. 할 수 있어.
저기 끝에 가서 너 쪽으로 최대한 돌려.
어. 봐봐. 아니, 근데 봐봐.
너가 스페이스바 누르고 앞으로 가자. 어때? 그 다음 돌리면 되잖아.
아니, 이게 뒤로 가면 아까 비행기랑 똑같아.
오케이, 한번 해봐. 일단 해봐.
해봐봐. 아, 해봐, 해봐. 해봐봐. 아, 야, 니가 돌리면 안 돼. 뭐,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아니, 그게 아니라, 딱 가. 주시퍼 가봐. 주시퍼 가봐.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가서, 여기서 가서.
어, 가서.
자, 저기 마지막 있지?
어, 가서. 어.
여기서 네 쪽으로 최대한 돌려.
아, 내 쪽으로 최대한 돌려.
이렇게 앞으로 가. 그 다음. 그 관성을 이용하는 거지.
어, 좋았다, 좋았다. 와. 야, 좋았어.
이 관성을 이용해야 된단 말이야. 잠깐만!
아, 좋았다, 좋았다.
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 속도 있으니까 해주겠지.
오케이, 속도 있으니까 해주겠지? 해주는 거 아니야? 잠깐, 오야.
괜찮아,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아니, 돌리지 마, 돌리지 마.
조정, 조정, 조정. 딱 가운데 조정, 가운데 조정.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갑자기 누가 티모 소리를 내었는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너무 먼 거 아니냐?
야, 가자, 가자.
야, 스피드 최대한 내, 최대한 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너가 손가락이 좀 느리구나.
그러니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좀 맞춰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손이 얼어서 그래. 잠깐만.
하나, 아, 그치, 그치.
핫팩, 핫팩, 핫팩.
아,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녹여, 녹여. 빨리, 빨리 녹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
일단은 우리가 지금 기한이 잡혀있는 게 없어. 지금 시간 제한이 없다고. 알겠지?
아니야, 아니야. 나에겐 있어.
충분히 녹였어?
나에게 있어.
<laughs> 충분히 녹였어?
나에겐 있어. 나 자야 돼. 나 피곤해. 오케이, 가, 가, 가.
아, 아니야. 눈 지금 여기 완전 동그랗게 떼고 있구나.
아니, 얘.
눈 봐야 돼.
잠깐만. 아니야, 안 떴어, 안 떴어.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가자, 가자.
시작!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모르지?
점프하면 날 수 있으면 패드를 저 날개를 퍼덕이며 한번 같이 눌러볼까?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그만해.
아, 천천히, 천천히. 내가 해야 돼, 내가, 내가, 내가. 잠깐만, 잠깐, 잠깐만.
너가 해야 돼, 너가 해야 돼.
야, 근데 이거 너무 위로 가죠.
와, 와, 진짜 게임 진짜 못한다.
너무 위로 가죠. 아니, 너무 위로 가진다.
너무 뭐야. <laughs>
너 해봐, 진짜.
오케이, 내가 볼게.
보여줄게, 내가. 근데 이거, 씨, 타는 것도, <laughs> 잠깐만. 잠깐, 타는 것도.
아, 속도 내야 돼. 자, 하나, 둘, 셋 하면 눌러, 알겠지?
오케이, 속도 내.
하나, 둘, 셋.
오케이.
봐봐, 손가락 지금 괜찮아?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아니, 스페이스 제대로 누를게.
내가 맞춰줘야 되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자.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하나, 둘, 셋.
잠깐만. 너가 먼저 시작을 하니까 내가 늦게 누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가 해봐, 너가 해봐, 너가 해봐.
오케이. 하나, 둘, 셋, 시작. 약간 봐봐, 이 느낌이라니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내가, 얘가 하나, 둘, 셋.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알겠지?
안 먹네.
뭔지 알겠지?
안 먹네, 안 먹네.
이게 안 먹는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너가 얘기하고 내가 반응하면 넌 이미 눌렀어.
하나, 둘, 셋 하고 내가 한 0.3초 뒤에 누를게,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봐봐, 딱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아, 이거 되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자, 누를 건데, 어떻게 누를 거야?
가자.
너가 눌러서 앞으로 가야 돼, 일단. 점프해, 너 쪽으로.
너가 눌러봐. 맞을걸?
아니, 왜냐면 나 왼쪽이야. 내가 가면 일로 가죠. <laughs> 근데 이거 바닥에 닿아도 되나 확인만 하자.
상관없지. 이거 맞춰.
안 되네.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아, 왜냐면, 아까 조금 높이 있어가지고 내가 위에 닿을까봐 못 갔어.
당연히, 당연히 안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니까 위에 닿을까봐 옆으로 못 움직였으니까 조금 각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었다.
위에 닿아도 안 되겠지. 당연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오케이, 가자, 가자. 너가 외쳐.
가자, 가자.
아니, 왜, 하나, 둘, 셋 왜 안 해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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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그냥 가, 가.
아, 그냥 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냐고. 오케이.
맞잖아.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최대한 낮게 해줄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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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최대한 낮게, 최대한 낮게. 야, 야, 나 내려가, 내려가.
내가 해줄게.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걱정하지 마. 나 피지컬파야.
좀 더. 천천히, 천천히.
아, 내가 천천히 하라고. 아예 바닥에 내렸을 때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하고 있어, 천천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니, 하지 말라고 나한테. 괜찮아, 괜찮아.
내려, 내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같이, 같이, 동시에 눌러, 동시에.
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따라.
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오. 아, 내가.
너도 들고, 너. 천천히, 천천히.
아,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진짜 먹자, 진짜 먹자, 진짜 먹자, 진짜 먹자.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은 거 맞아?
아니, 좀, 아니, 가만히 봐.
내려, 내려, 내려.
아니, 니가 이렇게 하면 못 먹지.
너 하면 돼, 너가 하면 돼.
죽어, 죽어.
아, 까비.
다시, 다시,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거기 왜 누르는 거야, 거기서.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잠깐, 잠깐. 아, 날개.
아, 이게 안다?
아.
야, 이게 안 한다고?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해, 해.
너가 시작해줘, 빨리.
오케이. 시작.
예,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가자. 아, 근데 힘이 너무 세, 너가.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 왜?
너가 지금 너무 지금 2두바퀴, 3두바퀴를 너무 힘줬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오케이, 정확히, 정확히. 야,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오.
아, 됐다, 됐다.
한 번 더. 오케이. 지금 이제 가. 눌러줘. 오케이, 눌러, 눌러, 눌러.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같이 누를 준비. 가운데 잘 맞추자.
내가 먼저 가줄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너가 하면 돼, 너가 하면 돼, 너가.
됐다. 해줘, 해줘. 그렇지.
잠깐, 잠깐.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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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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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으다다다다다다. 야, 야, 아, 야, 잠깐만.
아이, 이걸! 아니, 야, 위에! 야!
야, 야, 아니, 야, 이 바이킹 때 안 보였어. 아니, 위에 시야가 가렸다니까? 야, 이거 근데, 야, 이거는 씨, 야, 시야를 가려버리냐, 저거.
가자. 기원에 얻었어. 기원을 얻었어.
<laughs> 야, 앞이 안 보여.
기원을 얻었잖아.
오케이, 가자.
기원을 얻었어.
오케이, 오케이.
한달에. 가자. 가자.
으오.
됐어. 가자. 우리가 근데 사실 저거 먹으려고 해서 그렇지 아까 진작에 깼잖아. 아니 진짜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저만큼 했어야 됐어.
와.
안 하면 부딪혔어.
<laughs>
우리 몸 반 잘려도 돼. 우리 몸은 반 잘려도 돼. 배만 지키면 돼. <laughs> 우리 몸은 반 잘려도 돼. 배만 지키면 되지. 우리 몸은 어차피 우리 거 아니잖아. 반 잘려도 돼.
거의 다, 거의 다. 뭐 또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 먹은 거구나 그냥.
새 꺼져 있는 거야.
응, 오케이. 너가 해야지. 너가 해야지.
아니, 여기서 이제부터 하면 되지. 깨벌기도, 잠깐만, 잠깐만. 얼마나 남은 거지? <laughs> 좀, 거의 다 왔어?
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확실히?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체크포인트 봐봐. 거의 다 왔잖아.
내가 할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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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래.
그렇지, 그렇지.
여기야, 여기, 여기. 야, 야, 야.
야, 바로 날아서 가자. 날아서 가자. 날아서 가자.
나눠 가자고?
날아서 가자. 날아서 가자.
야, 야, 야!
아니, 눌러야지!
아, 안 보여, 씨! 안 보인다고! <laughs> 왜 날아서 가는 건데? 동굴에 가려져서 안 보인다고!
아니, 이거 봐봐. 할 수 있어. 아, 우리 저기 날아서 간다. 다른 사람들은 배를 타고 갔을 거야.
왜 굳이 쉬운 길을 놔두고.
우리 날아서 가.
야, 너무 빨리 누르면 안 돼. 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아, 그만, 그만, 아, 그만.
오케이, 요 정도, 요 정도?
그렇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조절해, 조절해, 지금부터.
아니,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여기가 입구잖아.
예, 예. 좀 더 위로.
더 해줘. 아, 너가 한 번 더 해줘야 내가 우측으로 가서 너가
아니, 나 여기서 할 줄 알았는데. 아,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돌려, 돌려, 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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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날아가야지. 여기서 포기할 거야.
포기하자.
오케이.
이거 서로가 지루할 수 있어.
오케이, 인정해.
가자, 가자.
여기까지 하자.
오케이. 우리 한번 봐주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멈춰봐.
여기서?
시청자의 의견. <laughs> 한번 들어. 오케이. 죽고 와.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해. 딱 말씀해 주세요, 그냥. 이거 익명의 후보자? 바로 그냥 어서 빨리 얘기해 주세요.
근데 지루하셔서 이거 그냥 배로 가라고 할 것 같아.
빰식이 죽고 오라는데?
<laughs>
일단 옆에 있는 사람 한 대 때려야 될 것 같아. <laughs> 주시퍼 옆에 일단.
아직 익명의 후보자가 나왔잖아. 아니, 아직 익명의 후보자님이 나왔어 지금.
근데 일단 투표 하나는 절로 가 있는 거 아니야? 날아가면 뭔가 유튜브 각이란. 이 자식, 이 새끼 바로 그냥. 와, 진짜 유튜브에 미친 사람들. 지금부터 천천히 내려가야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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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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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안 먹어진다고? 잠깐만, 잠깐만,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여기 뭐야.
<laughs> 야, 야, 근데 잠깐만, 야, 이건데 날아가도 안 되겠다.
저 사이 뭔데, 저 사이 뭔데.
왜냐면 왼쪽으로 틀어야 되던데?
그니까. 안 되겠는데?
아, 저기 접수가 아니고 왼쪽으로 틀어야 되네.
오케이, 내려가, 내려가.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안 된다 이거.
어쩔 수 없다. 내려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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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자, 빨리 끼자. <laughs> 오, 야, 이게 빠르다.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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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빠르네.
에에에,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같이 눌러봐. 개빨라.
그러니까 빠른 건 좋은데, <laughs> 빠른 건 좋은데, 이래라, 닌겐. <laughs> 미안해, 미안해. 나도 일할게. 한번 봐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애매하긴 해.
할래 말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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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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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laughs> 15년 우정 사탕 사 먹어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왜 우리 안 싸웠어 지금?
<laughs>
우리 안 싸웠잖아.
안 싸웠지.
그냥
아, 이제 합을 보는 건데 합이 우리 지금.
아, 이 정도면 잘 맞았지.
그래?
어. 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니, 내려갈게, 내려갈게. 오케이, 좋아. 가자. 야, 이 간단하자 그냥.
야, 여기는 그냥 얻어먹는 거지.
<clears throat> 야, 오랜만에 노 좀 젓자.
가자, 가자. 야, 근데 바퀴 좀 재밌긴 했다. 아까 나 그 비행기도 좀 재밌었어.
근데 또 있을 수도 있어. <laughs> 그게 끝이라 생각하지 마.
아, 그치. 이제 하나가 있다면 또 있겠지?
근데 앞으로 한번 박아볼까? 이거 앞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오브젝트가.
가볼까? 가볼까? 여기 솔직히 템이 있나?
그래, 있다니까?
오! 진짜 있네.
아, 뭔가 있을 것 같았어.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 잠깐, 잠깐.
너, 가자.
또!